자, 도시가스의 종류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도시가스의 종류는 천연가스, 액화천연가스가 되겠다. 석유가스, 나프타 부생가스, 바이오가스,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천연가스, 석유가스, 나프타 부생가스, 바이오가스. 천연가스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천연가스는 메탄 CH4를 주성분으로 하는 가스다. 체크해서 암기를 해주시고요. 석유가스는 석유가스를 공기와 혼합해서 제조한 가스다. 나프타 부생가스는요, 나프타 분해 공정 과정에서 부산물로 생성된다. 부생가스라고 합니다. 바이오가스는요, 바이오매스 체크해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